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 주신 복된 날이죠. 여러분과 저에게 참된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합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내 주의 보혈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허락하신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입니다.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우리 한국교회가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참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근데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오면서부터 그 성장이 좀 주춤해지는 그런 모습이 있게 되었죠. 특별히 우리가 코비드 시기를 지나가면서 또 한국교회가 많이 침체되어 있고 또 가난한 교인들이 늘어나고 있고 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면서 아, 은혜의 시대가 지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요, 다시 회복될 수 있고 다시 우리에게 허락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백성들이 경험을 했어요. 무슨 말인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만 하면 은혜는 계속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그 은혜는 여러분과 저에게 넘치고 넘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가 바로 이때다, 지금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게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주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 회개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지금 여러분과 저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왜냐하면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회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려면 첫 번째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생각인가요? 죄된 생각이죠. 내 생각이죠. 세상의 생각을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을 돌이키라. 그 길은 또 뭐예요? 오랫동안 내 중심으로 살던 삶의 방식들, 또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그러한 길들에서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오라. 여러분, 그렇게 회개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 회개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뭐냐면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합니다. 악한 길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지금까지 살아온 길에서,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요, 불의한 생각을 정리해라. 그 죄는요, 생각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는요, 악한 생각을 버리고 악한 생각에서 떠나서 나쁜 생각에서 그 습관을 갖고 있었던 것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죄악된 그 생각, 내 삶에 내가 주인 된 것을 다 드러내고 돌이키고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죄를 인정하고 죄를 미워하고 죄로부터 돌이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사는 길이고 복된 길이라는 거예요. 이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그리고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용서하시려고 우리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용서를 구하면 용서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시고 우리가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칠 절 이렇게 기록하죠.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그리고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 용서해 주시는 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팔 절과 구 절 말씀 보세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에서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회개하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을 초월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님 앞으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생각, 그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언더스탠딩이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회개의 자리로, 순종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내 힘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회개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의존하고 성령님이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I surrender. 오, 내가 모든 것 주님 앞에 다 내려놓습니다. 항복합니다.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에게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역사가 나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주시고 돌아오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용서하여 주시는 하나님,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과 제가 깊이 체험하는 복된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마음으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팬데믹과 전쟁으로 인해서 또 가난과 기아로 또 힘들어하고 있는 아프리카와 제삼 세계 국가들을 위해서 참 돕는 이들이 늘어날 수 있도록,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기아로 또 죽어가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여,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움의 손길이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물질로만 구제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함으로 영혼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쟁과 기아와 또 재난으로 인해서 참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는 안타까운 오늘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만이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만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면 하나님 소생되어지는 역사들이 하나님 전 세계에서 일어날 줄 믿사오니 주여, 먼저 잘못들을 회개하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여호와께로 돌아옴으로 인하여서 이 나라의 민족, 아니 온 세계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영혼구원의 역사가 지속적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